없어져야, 죄가 없어져야 그것이 회복이 돼요. 에덴의 회복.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돼요. 그래서 지금 가정의 가장 최소 단위를 통해서 거기서부터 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죄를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근데 못 알아듣는다, 너무 막 나간다, 하나님이 쳐버리시는 거예요. 가정의 축복을 막는다, 하나님이 쫓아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아담이 하와를 통해서 그 죄가 들어온 것을 보고 자기도 죄를 범하고 그러면서 받은 벌이 뭐예요? 여자는 그 애 낳는 수고, 고통, 고통이 들어왔죠. 어, 남자는 뭐예요? 땅 파는 수고, 어, 그 수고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고통과 수고와 이 무거운 짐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인생에. 왜 주셨냐? 이게 근데 저주 같지만 또 축복이에요. 이걸 하면서 뭐예요? 아, 에덴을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것을 주신 거예요. 아, 우리의 나의 죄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이 계속 일어나고 있구나. 지금 가정에서 계속 그 고통이 오는 것은 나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안 풀려서 그런 거예요. 그거를, 그거 발견되면은 내가 풀리기 시작해요. 내가 풀리면요, 상대방이 풀려요. 내가 나를 잡고 있으면, 왜? 내가, 나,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는 해줘야 돼. 나하고 친하게 지내려면, 잘 지내려면. 그 기준이 무너져야 돼요.
아멘.
그래야, 그렇다고 내가 아무렇게나 뭐 대접받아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했기 때문에, 나는 벌써 하나님의 나를 알아주시기 때문에 내 존재 가치를. 그러니까 그런 여유가 있는 거예요. 다스리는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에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나님 축복을 주신 거예요, 가정으로. 그래서 내 가정에 그것을 계속 고통을 받으면서 에덴을 생각하는 거예요. 죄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 죄에 대해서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 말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가정을 통해서 계속 나의 죄를 다스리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자꾸 지적하, 지적하는 지적질이라고 그러죠. 지적질 하면은 절대 이건 끝이 안 나요. 뭐예요? 내 탓이다. 나의 흑암, 나의 문제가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풀어주시기 원한다. 그랬을 때요, 이 가정이 다시 에덴의 회복이 일어나요. 나도 내 죄의 문제가 풀어지면서 뭐예요? 나의 이기적인 내가 아니고, 이기적인 내가, 나가 죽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나예요.
우리 지금 속고 있어요. 세상 바벨론 교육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너를 자꾸 높이라. 근데 그러는 나의 자존심, 내 거, 이기적인 나, 자꾸 나나나 하다가 그것이 죽는 순간이 와요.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딱 오셨을 때는요, 하, 모든 게 다 사랑스러워 보여요. 모든 게 다, 그때는 성령 충만 받아버리면 뭐예요? 그냥 내가 바덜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이렇게 걸리질 않아. 저 사람이 뭘 하든지 그냥 사랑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나예요. 잠깐이지만. 그 맛을 주세요, 하나님. 그러면서 계속 에덴의 회복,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계속 인간이 갈, 갈망하게끔 주님이 계속 그 이끌어 가시는 가정생활을 통해서. 이거를 모르면 가정생활은 계속 수고와 무거운 짐으로 눈물과 고통으로 계속 가야 돼. 근데 그걸 가면서 내 죄를 보라고 하나님 주신 거를 보기 시작하면 이 죄가 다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내가 요 문제를 내가 자꾸 건드려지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 사람을 써서 나를 지금 계속 보게 하시니까 내가 갑자기 확 올라와, 뭐가 막 혈기가 올라오는데 네가 나를 긁으니까 그러지가 아니라, 아, 나한테 지금 뭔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냥 건드려 준 거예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나, 내가 하나님 찾아가기 시작하는, 하나님의 밝은 빛으로 내가 먼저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이 되는 거예요. 찜찜한 게 없어지는 거야. 내가 아무리 화를 낸다고 해서 풀리지 않아요. 화는 나지, 화는 나는데 그걸 가지고 주님께 가는 거예요. 내가 왜 화가 나죠, 주님? 저 사람 때문이 아니라, 어, 저, 뭔가가 건드려, 내 안에서 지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뭔가가 건드려진 거야. 내가 왜 이렇게 갑자기 막 냉각이 되죠? 막 싸늘해지는 거야. 사랑하고 싶지 않거나 상처받고 싶지 않으니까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를 탁 그렇게 만드는 뭔가가 있어요. 그럼 이건 또 어디서 왔지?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가 묶여있던 그 죄가요, 그 찜찜한 부분들이 계속 풀어지기 시작해요. 가정생활 통해서. 근데 이게 상급이 있어요. 그게 풀어지는 만큼 에덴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도 가정생활이 이제 천국 생활이 되는 거예요. 왜? 내가 풀어지니까. 내가 풀어지고 사람을 내가 컨트롤하지 않고 저 사람이 어떻게 하든 하나님이, 그건 하나님이 저 사람하고 하, 하실 일이고 나는 내가 하나님과 교제가 되면은요, 그 빛이 그냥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들도 아, 우리 엄마 아빠 교회 다니는데 왜 그래가 아니라 그걸 보게 되면서 그런 엄마 아빠를 보면서 나도 또 괴로워해. 내가 왜 신경질이 나지? 그럼 뭐예요? 아, 이 부분이 뭐예요? 하나님 또 나에게 주시는 부분이구나. 내가 왜 이렇게 여기에서 평화를 잃지? 자꾸 평화를 잃는 그 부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해결이 청소년 때부터 되고 아이 때부터 돼야 주님을 계속 찾아가는 게 돼야 돼.
아멘.
아, 우리 아빠는 뭐 장로인데, 우리 아빠는 목사인데, 우리 아빠는 집사인데 왜 교회 오래 다녔는데 왜 그것도 못해가 아니에요. 다 우리는 불완전하다고.
아멘.
다 우리는 그리스도 찾아가는 과정인 거예요. 그게 이해가 되면은 이제는 아, 저분들은 저분들이고 내가 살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더 이상 사람 보지 않게 돼. 그렇죠? 어, 우리 엄마 아빠도 어, 지금 과정 중에 있어. 그러니까 아이들이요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그리고 엄마 아빠로 인해서 상처받은 거를 또 주님 앞에 갖고 나가는.
주여.
이게 되면서요, 이제는 서로 같이 누가 뭐랄 것도 없이 그렇게 이어지는. 근데 그것이 계속 우리가 가정생활에서 그 죄를 보면서 서로 중보해주고 또 내가 힘든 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요게 계속 반복이 되면서 어느 순간에 딱 보면은요, 어? 내가 화가 나야 되는데 화가 안 나. 응. 물론 우리 이제 이너 힐링 받으면 그 과정이 되게 빨라요. 저는 계속 지금도 이너 힐링 우리 홍성경 선생님 받고 있는데 시간만 나면 주님이 하라고 하신다고 아멘 <laughs> 막 이렇게 <laughs> 조그만 거 생각지 못한 것도 막 나오는 거야. 그게 풀리면 얼마나 후련한지.
아멘.
이게 뭐 걸리는 게 없는 거야. 내가 옛날에는요 하루에 열두 번씩 막 들었다 놨다 막 그냥 제가 그랬어요. 한국에서 운전할 때 뒤에서 빵 하면 안 갔어. 차 사이드 브레이크 딱 올리고 그, 그 트래픽 시간 막 꽉 막힌 데서 감히 나한테 빵을 했어 네가? 딱 그럼 이 사람 막 나와서 뭐라 그러려면 그때는 이제 눈에 살기가 좀 돌잖아요. 아, 이 인간 건드리면 내가 더 힘들겠다 이러니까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빵 한 번 한 거 죄로 <laughs> 그러면서 그냥 그 일대 혼잡을 이루는. 네. 그게 그리고 막 지하철 사람 부딪히면 막 쳐다봐. 내가 막 도끼가 막 올라와 네가 날 건드려 뭐 이렇게. 이해가 안, 상상이 안 가나요? 지금 할렐루야. 항상 가요? 아직도 좀 남아 있었나? <laughs> 하여간 이랬던 내, 내, 저, 저였어요. 막 옛날에 그, 그, 막 살기가 있었던 눈에 누가 날 건드리기만 해봐 그냥 뭐 이런 것이 아 이런 내가 진짜 내가 아니야. 속았었던 거예요.
아멘.
근데 그런 게 상처들이 계속 쌓여왔던 거야. 옛날에 부모님들 막 싸우고 막 이랬고 막, 막 어머니가 식칼 던지시면 <laughs> 아버지 피하시면서 이러고 아니 뭐 식칼을 왜 던지셔? 막 근데 뭐 큰 뭐 장에 뭐 유리창 깨지고 <laughs> 우리 집 참 행복한 가정 <laughs> 이렇게. 예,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싸우는 거 듣다가 이렇게 자고 이러면 이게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안 해도 막 분노가 쌓이는 거야. 뭐 이렇게 시끄럽고 막 싸우는 소리 들으면 갑자기 이 내재했던 분노가 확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막 이렇게 눈깔이 돌아가, <laughs> 돌아간다 그러죠. 막 이런 것들이 막 나타나면서 어, 내가 왜 이러지? 나는 원래 이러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 근데 그게 뭐예요? 막 쌓아두고 막 했더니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게 막 풀려나가는 거예요. 이너 힐링을 통해서 어 이게 내가 살 것 같더라고요. 내가 안 그래도 되는 나. 그냥 아 내가 그냥 화, 화가 안 나네. 화를 참는 게 아니고 그냥 안 나는 거예요. 안 걸리기 시작해요. 그게 계속 그게 좋으니까 내가 성령 충만을 계속 사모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내 찜찜한 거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냥 막 내가 좋은 하나님의 주시는 그 평강의 마음이 아닌 부분을 회개하지 않으면요 계속 찜찜하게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런 집회 때마다 계속 성령불로 태우고 계속 매일매일 그 삶에서 가정에서 어? 뭔가 별말 아닌데도 걸렸던 나, 그렇죠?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그랬던 부분이 자꾸 성령의 불로 태워주면서 성령 충만을 계속 받으니까 지금의 가정생활이 천국 생활이에요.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물어보셔요. 저는 그게 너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이게 가정생활 막 결혼하면 완전히 막 힘들다 맨날 이런 것만 듣다가, 그렇죠? 아, 이런 삶이 있구나. 그래서 가정생활이 회복이 되면요, 에덴으로 회복이 되면은 죄를 다스리면서 뭐예요? 내가 자유롭게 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는 경제적인 축복도 따라와요.
아멘.
일하면서 막 먹고 막 그런 것을 통해서 죄를 생각나게 했는데 죄가 끊어지니까 경제가 회복이 돼요.
아멘.
땅이 회복이 돼요.
아멘.
땅이 인간이, 땅이 인간 때문에 저주를 받았는데 인간이 그 저주에서 풀려버리잖아요. 가정생활을 저주에서 풀려버리면 그 땅이 축복을 받으면서 그, 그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같이 복을 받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이 되어지면서 축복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야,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세계가 있구나. 내가 가정생활에서 내가 힘들었던 부분이 성령 충만 받고 죄가 없어지기 시작하니까, 아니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자녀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자자손손이 하나님이 개런티 해주신 거예요.
아,
천대까지 복이 내려간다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런데 아 지금 뭐 뭐 어, 나는 뭐 아직 뭐 싱글인데 뭐 혼자 있는 사람들은 어떡하냐? 하나님이요, 그 교회라는 가정도 공동체로 주시고요. 어, 주위에 또, 어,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세요. 그러면서 나를 계속 주님 앞에 던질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또 혼자 되시는 분들, 뭐 홀로, 뭐 이렇게 친 돌싱이라고 그러죠. 그런 분들이 뭐냐면 실패한 사람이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예요? 자기가 하나님 뜻을 모르고 실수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뜻 아닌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는데 지금 하나님의 가시는 그것을 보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한 자가 아니라 뭐예요? 결혼에 실패한 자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뭐예요? 많은 마-, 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결혼해서 얼마나 많은 생고생하는지 아세요? 그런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돌을 치워줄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거예요. 모두가 합력해 선을 이루는 거지 당신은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엔 뭐예요? 다 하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막, 아, 난 이혼하면은 사회적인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는 싫고 독박을 십이 년째 쓰고 계셔. 각방을.
음.
완전히 남남으로 살아가는데 이혼했다는 말 듣기 싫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편견과 그런 사람들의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삶을 지금 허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아니면 아닌 거고, 기면 긴 거고, 주님의 뜻대로만 하게 하옵소서.
아멘.
그렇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